레이드 딜러, 특히 물리 딜러에게 방어구 관통 스탯은 상당히 값어치 있는 스탯입니다. 십자군과 얼음왕관 성채를 지날수록 점점 쌓여져 가는 방관 스탯은 몇몇 장신구 혹은 장비에 포함되어 있으며 특정 직업의 성능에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방어 관통은 모든 물리 스킬과 평타에 영향을 주는 스탯입니다. 간단히 생각하면 방관이 높을수록 타겟의 방어력을 일정 부분 무시하게 해준다고 보면 되겠네요. 리분 만렙인 80레벨을 기준으로 방관 1%를 얻기 위해서는 14의 방관 스탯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방어력을 100% 무시하기 위해선 1400의 방어구 관통 스탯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게 만능의 스탯은 아닙니다. 방어력은 불성 때와는 달리 마이너스 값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1400 이상으로는 의미도 없을 뿐더러 낭비하는 스탯이 됩니다. 이것을 방관 하드 캡이라고 부릅니다. 방어력이 높은 상대로 만방관을 맞췄다면 매우 강력하겠지만 투기장에서 만나게 되는 사제나 흑마법사 같은 낮은 방어력의 캐스터를 상대로는 어떨까요? 방관 하드 캡 1400을 기준으로 타겟의 방어도에 따른 스탯 효율은 해당 그래프로 나타납니다. 방어구 관통은 대상의 방어도에 따라 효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방어도는 음수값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방어도가 낮은 대상에겐 효율이 떨어지며 데미지 증가 퍼센테이지가 낮아집니다. 그리고 대상의 방어력이 7800에 도달할 때까지 데미지 증가율은 1.5배까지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어도 8000 이상부터는 꾸준히 1.5배로 증가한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로써 일반적인 천방어 캐스터를 상대로는 방관 스탯의 가치가 생각보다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겟의 방어력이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방관 스탯의 가치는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것 또한 알게 됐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발생합니다. 만방관 1400을 맞춘다면 타겟의 방어력을 100% 무시해야 되는데 어째서 방어도 8000 이후로는 데미지 증가 퍼센티지가 동일할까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만방관에 도달했을 때 타겟의 방어력을 100% 무시한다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방어력을 무시한다는 건 말도 안 되게 강력한 효과이기 때문에 십수년 전쯤에 이와 관련된 패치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생겨난 게 방어구 관통 한계치입니다. 상수는 유저의 레벨에 따라 정해지며 해당 수식을 따라갑니다. 어려운 수식을 생략하고 저 함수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7616.25 이하의 방어도는 방어구 관통력이 100%가 된다면 방어도를 0으로 만드는 게 가능하며 그 이상의 수치부터는 방어구 관통력이 100%에 도달하더라도 방어도를 0으로 만들 수 없고 일정 이상의 관통 한계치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죠. 보시다시피 7600 이하의 방어도에서는 방어 관통력 100%로 방어도를 0으로 만들 수 있지만 그것을 초과하는 방어도에서는 상대의 방어도를 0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재밌는 부분은 방어도가 7600 이상인 타겟에게 100% 방어 관통을 가진다면 항상 50%의 데미지 증가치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결과적으로 방어도가 7600 이상일 때 타겟의 방어도가 1만이든 50만이든 데미지 증가 퍼센티지는 항상 동일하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점은 방어 관통 스탯이 유동적일 때 순수 데미지 증가 퍼센티지, 즉 방어 관통력의 효과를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가입니다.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방어 관통력이 없을 때 상대방에게 입힌 데미지와 방어 관통력이 있을 때 상대방에게 입힌 데미지의 비율을 구하면 됩니다. 80레벨의 유저가 방어도 8000 이상의 타겟에게 데미지를 줄 때 방어 관통력에 따른 데미지 증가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려운 수식을 뒤로하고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꾸준히 방어 관통 350을 증가시켰음에도 이전 단계보다 데미지 증가 수치가 점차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방어 관통은 만방관이 1400에 도달할수록 가치가 점진적으로 증가합니다. 이 점 때문에 방관 스탯이 없는 상대적으로 낮은 티어의 장비를 착용하고 있고 기본 방어력 관통 스탯 또한 낮을 경우 보석으로 방관을 올리는 것보다는 흰보석을 통해 전투력을 올리는 편이 좋다는 것입니다. 애매한 방어 관통 수치는 상대적으로 value가 떨어지는 스탯입니다. 물론 현phase 울다르 장비로는 순수 방관 스탯을 1400까지 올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물리딜러에게 가장 좋은 장신구로 알려진 묠니르 마법석 덕분에 방관 소프트 캡을 맞추는 게 가능합니다. 방어관통 소프트 캡은 특정 장신구가 발동했을 시 방관 하드 캡으로 달성 가능케 해주는 마지노선입니다. 이것저것 다 빼고 더해서 관련 장신구인 묠니르를 착용한 캐릭터를 기준으로 방관 소프트 캡은 약 650 정도입니다. 무기전사의 경우엔 전투태세에서 방관 10%가 달려있기 때문에 510 정도만 챙겨도 장신구 발동 시 만방관이 나오게 됩니다. 확률에 의존하는 부분이 있지만 발동 직후 데미지 증가 수치가 30% 정도로 매우 높기 때문에 묠니르를 사용하는 직업은 방관 소프트 캡을 맞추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드에서 방어관통이 가지는 스탯입니다. 앞서 말했던 방관캡은 레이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유저들은 방어가르기나 요정의 불꽃 같은 네임드의 방어도를 감소시키는 디버프를 사용하기 때문에 방어관통의 value를 알기 위해선 레이드 보스가 가지는 최종 방어도를 알아야 합니다. 리치왕의 분노에서 등장하는 모든 레이드 보스는 1643이라는 정확히 같은 값의 방어도를 가집니다.
모든 디버프가 적용되면 보스의 방어도는 25% 감소한 값을 가집니다. 결과적으로 레이드 보스는 8088.68이라는 방어도를 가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레이드에서 방어 관통 스탯이 무한정 높아지더라도 방관 캡이 존재하는 한 방어 가르기 같은 방어도 감소 스킬은 여전히 동일한 가치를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약점 노출 혹은 방어 가르기 5stack과 유정의 불꽃이 더해지면 모든 물리 데미지 11% 증가를 가져옵니다. 이것은 전사나 도적이 레이드에서 꾸준히 방거와 약노를 박아야 하는 명확한 이유인 셈입니다. 또한 전사의 방어 가르기 5stack에 도달하기 위해선 모든 글로벌 쿨 타임을 소모한다 하더라도 최소 6초 이상의 시간을 요구하기 때문에 네임드 오프닝부터 6초간은 공대원 전체가 물리 데미지 증가 11%를 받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대원이 가진 대부분의 발동형 장신구가 터지는 오프닝의 6초를 낭비하는 셈이지요. 따라서 킬 타임이 민감한 로그 공대의 경우 방어 가르기에 비해 훨씬 빠른 도적의 약점 노출을 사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도적 개인의 DPS는 조금 떨어지겠지만 전체적으로는 킬 타임이 5초 이상 빨라진다고 보면 됩니다. uptime이 짧은 해체자의 심장이나 요그사론 뇌방에서 도적의 약점 노출을 사용한다면 그 차이는 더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전사의 분쇄 스킬이나 치명상, 야드의 도려내기, 그리고 도적의 파열 같은 출혈 기반 스킬들은 방어관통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전사의 경우 분쇄와 치명상 패시브의 전체 데미지 비율이 20% 내외인 점을 감안하면 방어관통의 값어치는 생각보다 조금 낮습니다. 방관 스탯의 가치에 큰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지만 이런 것도 있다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사 이외의 다른 직업들에겐 방관 스탯의 가치가 높지 않습니다. 사냥꾼의 경우 만방관에 도달하기 전까진 민첩의 value가 훨씬 높은 편이고 독 데미지의 비중이 높은 도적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방관을 올리는 것보단 전투력이나 숙련 같은 다른 스탯을 올리는 편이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방관 캡이 타 직업보다 낮은 전사조차 현 phase를 기준으로 방관 소프트 캡 이후 힘 스탯을 올리는 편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phase가 진행되더라도 얼음방관 성체는 가야 전투도적과 사격냥꾼의 방관 하드 캡이 갖춰지기 때문에 전사 이외의 직업들이 방어관통을 신경 쓰는 건 정말 나중의 일입니다. 애매하게 방관 스탯을 올리기보단 전투력 관련 스탯을 올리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방어관통에 관련된 여러가지 얘기를 했지만 이 영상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투기장에서 방어력이 낮은 천대기 캐스터를 상대할 때는 방어관통 스탯의 효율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타겟의 방어력이 7616 이상일 때 만방관 1400을 맞춘다면 항상 1.5배의 데미지 증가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만방관에 도달하더라도 레이드에서 사용하는 방어 가르기나 약점 노출 같은 방어 관련 디버프는 물리 데미지 증가 11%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 캡을 제외하면 지금은 애매한 방관 스탯보다 힘 스탯이 훨씬 가치가 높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